오늘은 마운자로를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궁금증 다섯 가지 가져왔습니다.
마운자로와 위고비 차이가 뭔가요?
위고비는 GLP-1 수용체에만 작용하는 반면 마운자로는 GIP 플러스 GLP-1 이중 작용제로 체중 감량 효과가 더욱 강력합니다. 그래서 마운자로는 평균 이십일 퍼센트의 체중 감량 효과가 있고 위고비는 약 십오 퍼센트 정도의 체중 감량 효과가 있는데요. 뭐 결론적으로는 위고비보다 마운자로가 더 센 거죠. 누가 봐도 나는 좀 괜찮은데 딱 오 킬로그램만 빼서 더 예뻐지고 싶다. 그러면 운동하면서 위고비만 해도 충분합니다. 그런데 내가 고도비만이다, 확실하게 효과를 보고 싶다, 지금까지 별의 별걸 다 해봤다, 그럼 그냥 마운자로로 가야죠.
용량이랑 증량 방식은 어떻게 하나요?
마운자로는 총 육 단계입니다. 일 단계 이 점 오 밀리미터에서 시작해서 최대 십오 밀리미터까지 나오고요. 위고비는 총 다섯 단계이기 때문에 영 점 이오에서 이 점 사까지 맞는 방식이죠. 맞는 대상은 비엠아이가 삼십 이상이거나 이십칠 이상이면서 당뇨나 고혈압, 고지혈증 등 이런 동반질환이 있는 경우 처방이 가능한데요. 갑자기 살이 쪘거나 아니면 다른 대사질환 때문에 체중 감량이 급한 경우에도 비엠아이가 뭐 이십육이어도 사실은 할 수 있는 거죠. 주사 방법은 주 일 회 피하 주사 형식인데요. 복부나 허벅지, 팔 교대로 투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만한 복부에 돌아가면서 맞는 게 가장 좋겠죠.
부작용은 어떤가요?
부작용을 가장 궁금해를 하시는데요. 위고비와 비슷합니다. 메스꺼움, 구토, 설사, 어지러움 등이 있는데 부작용 때문에 치료를 도저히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위고비 때도 좀 있으셨어요. 간단한 두통이나 복통은 충분히 병원에서 케어가 가능합니다. 제 환자분도 위고비 하면서 막 위장장애나 이렇게 멀미하는 듯한 증상이 있으셨는데 간단하게 위장약을 초반에 먹거나 아니면 변비약을 필요시에 먹는 것만으로도 끝까지 다이어트를 완수를 하셨습니다.
위고비에서 마운자로로 전환 시 초기 용량은 어떻게 되나요?
위고비를 저용량으로 사용하셨던 분들, 영 점 이오나 영 점 오를 사용하셨던 분들은 이 점 오 밀리미터부터 시작하시면 되고요. 위고비를 일 점 칠이나 이 점 사를 맞으셨던 분들은 마운자로 오 밀리미터부터 시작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거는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처방하시는 의사 선생님하고 상의를 하시길 바라고, 마운자로가 이중작용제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시작하시려면 위고비를 고용량까지 하셨더라도 이 점 오부터 하시는 게 좋겠죠.
마운자로 하면 안 되는 사람도 있나요?
하면 안 되는 사람 어떤 분일까요? 어, 우리 어머니 칠십 세 고령인데 해도 되나요? 해도 됩니다. 폭식 습관도 있고 당뇨 조절이 안 된다 그러면 저는 고령이더라도 하시라고 말씀드리고요. 안 되시는 분들은 갑상선암 가족력이 있고 췌장염의 병력이 있고 임신이나 임신 계획 중인 경우에는 절대 처방하시면 안 되겠죠. 그리고 소아비만에서는 아직 허가사항이 없습니다. 십오 세 미만에서는 위고비가 서서히 이제 이런 처방이 풀리고 있어서 좀 시작 단계이긴 한데 마운자로의 경우에는 연구가 조금 더 쌓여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외 커뮤니티에서 이런 사용 경험을 공유하는 글들을 보면 아, 효과는 확실히 있지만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아, 이게 효과는 확실하구나 라고 느꼈고요. 제가 이게 맞는 영상을 보여드리면 좋은데 릴리에서 아직 마운자로 샘플 주사기를 주시지 않아서 주사기가 오면 다시 추가적인 설명을 드리기로 했어요. 앞으로는 정말 살 빼기가 쉬워졌어요, 여러분. 그래서 미국이나 유럽에서도 정말 고도비만이셨던 분들도 생애 처음으로 다이어트를 성공하셨다는 분들의 후기가 되게 많은데요. 운동이나 당연히 식습관이 첫 번째겠지만 마운자로를 접할 기회가 있으면 좋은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
No, where do we go when our skin gets cold? Does anybody know if the place we go still feels?